金持っとったら
그러니까 이게 간장으로만 맛있나 했는데 한국 육수가 진짜 맛있다고.
だけど一番怖いのは あそこ。隣のお父さん。
뭐 물어볼까?
トイレそのまま行って、手洗いよらんかった
<laughs> 지금 얘기한 거 다 물어봐라.
월세 얼마인지 물어봐봐.
思わん。
하고 최저시급 얼마인지 알아봐라.
월세를 난세.
お腹ついとくよ。
최저시급 얼마고 일본?
誰が？
お父さん
あ、出た、
아,
の
い つもやろ。
월세가 상가세
トイレ。 うん。
あ、なんかさ、それでさ、お父さん思うんやけどさ、手洗いよる。
빵으로 나온다. 이게 한국 상가세가
あ、こっちで洗いよった。
보여줄게.
いや、わかるもんか見てないき。
번역기 뭐라고?
うん、おらえんやん。
월세,
うん。
お願いします。
まあま あ、でも熱
월세 말고
やが ん か。
処理や
아까 전에 뭐라고?
うん、熱、熱、そうそう
ね。
달세.
そう。
아, 달세는 달세는 달세고 씨 달세는 그거 나온다니까.
女の子は大丈 夫やろ。マス クしとけ。マスクしとろうな。
월세
ちょっと、
なん かお腹痛くなってき た、そんな
이거 약간 최다치는 맞나?
19 でちょっと頑張っちゃうと
言われたら。
뭐 나오네.
こ。
그냥 월세라고 나오네.
買 っとうけどさ、買った時にしとか
美味しい、美味しい、熱
야, 미안한데 나 솔직히 궁금해서 그래.
もうね、なんか、一回でも吐いた りとかね、疲労
아니다. 건물주냐고 물어보면 안 되나?
근데 그냥 물어보면은 실례거든?
があってもね、すぐ来てくださいって薬がないっちゃけん ね。
ないないない。
그래서 내가 식당을 해서 내가
早 めがいいからって。
いや、いいよ、全部出せば。
궁금해한다.
その代わりほら、お
나는 한국에서
みんな
年寄 りはね、
요식 그냥 식당을
点滴。
そうそう、点滴言っとけば
하니까
한우집을 한다고
ね。
나도
얘기해라.
年寄りは 死ぬって
そうそう、年寄りがね、
아니 그런 거.
2 플러스 한우집을 한다고
年寄りが ちょっと
年寄りは
얘기해라.
弱るけんさ。
死ぬって言った。
저 소고기집 뭐고?
弱るけんさ。
Q
어?
ちょうだい私も言った。
Q
주방
殺菌だ。
그냥
するなよ。
だけど乳酸 菌のね、あれば飲ん でくださいって言った。
야끼니쿠집 한다면 된다. 그러면 알아요. 야끼니쿠집 한다면 대충
あ あ、そうね。
うん、そしたら免
알아요.
乳酸菌がいいんじゃない？
Beef, Korean beef restaurant.
疫がで きるけんって。
すいません、質問がありますけど、失礼ですが、友達が韓国で焼肉屋
はい。はい。うん。うん。焼肉
예,
500평짜리 500평짜리
に、
Korean beef restaurant.
500평짜리 크게 크게 크게.
レストランしてでしょ？
예, 예,
어, SB.
うんうん。焼肉レストラン。
예.
はい。
うんうん。
에,
それで、
コリアの焼肉レストラン。
ここでは、
うん。うん。
意味がわかんない。
意味がわからない。
うん。
待って。
음.
뭐야? 무슨 말이야?
이미 갔다고.
意味が、家賃、家賃。
ああ、家賃ここのおお、ここの広さでね。
あ、ここの家賃が、あ、はい。
あ、いくらです
ここの広さで
あ、
かって。
家賃いくらって。
いくらですか？
うん。
6万3000円。
6 万3000、6 万3000、53万円。
6 万3000円。うん。
6万、
本当
53만 엔?
5万3천 엔이다.
う ん。
言われんや。
그럼 얼마고?
6 만,
6 万3000
54만 원이가.
아니지.
やね。
うん。
うん。
6 만、
言われんよ。
1년에 530만 원 아이가?
6 万 3000 円払いよ。
6만, 6만이면 5억 3천인데.
うん。
어?
아니지.
6만, 5만 3천 원이다, 이거.
場所 がね、場所がね、
5만.
場所がいいから。
530만, 530만.
いいんですよ。
아, 場所がいい。
あ、これぐらいのだったら韓国はいくらぐらいですか、家賃は。
어. 1년에 530만.
すいませんけど、
이게 연 단위로 하거든, 일본은.
어, 아, 연단이야. 월세가 없어?
아, 아, 아.
연단이야?
6만, 6만, 6!
ここはね、
아, すいません。ここは、
63。
うん、
63、
うん。
63。
다르네.
63。
オッケー。
이렇게 한다.
얼마?
消費税が入っとくよね。
63,000원? 3,000엔?
엔.
아,
그러면 1년에 얼마고 이러면 곱하기 1000
うん。
韓国はこの
하면
expensive.
広さだと家賃は
월에? 월에?
Expensive.
いいスペースここ。
6300.
1년에?
어, 아,
うん。
1년일 것 같은데?
비싸다고.
高い、高いです、高いです。
어, 맞아, 맞아. 맞아요.
ここが高いです。
어,
韓国より高いです。
あ、ここね。
はい。
あ、それはね、
어.
いろいろあってね。
場所がいいので。
근데 많이 비싸다, 좁은데.
근데, 그러니까 이
そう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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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중심가, 중심가.
ここもうすぐ中洲、
あ、はいはい。
어,
나갔어.
川端、博多駅行ける。
어, 아, 오케이,
は いはいはい はいはい。
中心地だから
오케이, 오케이.
中心地だから、はいはいはい。
高い。うんうんうん。
중심지라서。
あっちは、川の向こうは
はい。
まだ高い。
もっと高い。
어, 오케이.
ああ、もっと
まだ高い。
うん。
うん。
高いですか。
向こうも高い。天神の方もね、そこそこ今は高い。
6,300.
博多 駅も。
1년에 6,300.
博多駅もね。
그러니까
まあ、ここら辺は高い。
アーケードの中なんか10万するよ。
한 달에 500만 원 정도.
ね、その商店街の中高い。
한 달에 500?
만 원이지.
50이지.
アーケードはもっと高いね。
1년에 6,300이라고.
この狭さでって言っちゃうね。
そう、多分。
3 万3人さって
6,300엔이가.
1년에 6,300.
言
달에 500이라고 이게?
多分それぐらいだと思ったん
1년에
야,
よね。
6,300엔.
상남동도 이렇게 안 하는데.
でもね、取られてないね。
일본이다.
와.
아니네.
담배가 늘겠다, 할매가.
高いね。
저 계속 누른다.
高い高い。
어, 할매가.
캐시 워크 누른다 이가.
ね、高いでしょ。
知事が3万取るよ。
와, very very expensive.
知事が3万取るよって。
저 게임한다.
そう。
3万高いよ。
아, 게임하는 거야?
돈 모으는 거네.
아,
돈 모으는 거야.
これ1万でいいよ。
高いのよ。
これ2 万でもいいってわって。
그러니까 이렇게 모아가지고 월세를
本当よ ね、あ
あいつ
내는 게다.
の人、絶
が安いせん。
숟가락을 두드려가지고.
対あの人ろくなあれせんよ。
もう10 年や、12年になるとにさ。
お願い、麦茶
500? 뭐래?
그러니까 1년에
渡して。
も う
財布
6,300인 거야.
買ってきよ、もう。
持ってきてないの。
買ってく れてもう私は取らん
6,300, 1년 6,300만 원.
만 원.
はい、そうっすよ
아,
만 원?
ね。
그게 50, 아, 그러니까 60만 원이 아니고 600만 원인 거네.
買っ とる？負けとう ならするけど。
10万円。
쉽게 말하면 500만 원인 거네.
美香さんやった。
525만 원.
12달이니까.
그렇지, 500만 원이지.
연이 1년마다 내는 거네.
なんかま た結局増 えたやん。
월세가 아니고.
그렇지, 1년마다
でもみんな で頑張りよる、なんか。
사글세로 내는 거야, 사글세로.
増えてないよ、10人やって。
일본은
そんなこと。
10人。
사글세라고 들었거든.
うん、前から10人や。
いやいやい や、最初6 人とか
내가 그때 월세 살 때.
6人やったわ、
で、7 人になって。
그게 대구에 있잖아.
だって3 人か4人し
そう。
원룸 할 때
おらんもん、これ。
그래.
うん、うん、だけど、
사글세잖아.
왜냐면
그게 다른 데는 사글세가
しょったよ、今
아까
없잖아.
日。
아, 사글세가 1년에 한 번
튀거든.
言うたけ私。
내는 게 사글세라.
어, 그렇게 해갖고
그러니까 1년치
じゃあ負ける。
깎아내는 거야.
월세를 다 내는 거지, 한 번에.
음. 와, 진짜 비싸네.
아, すいません이다. 아리가또네.
아리가또 스미마생말로 졸라 하고 있다. 예, 다른 것 좀 가르쳐 주라.
근데 <laughs> 대제 국물 좀 더 달래.
와리바시 이런 거 말고.
국물만 좀 더 달래. 아, 국물을 이거 보니까 일본 가니까 국물 먹는 사람이 없더라네.
국물이 뭐지?
<laughs> 또 시작됐다.
나베 아이고는 없다.
すいませんけど、おでんを、はい、
はい。
간장, 간장 국물, 간장물.
もっと、이야기했다, 이제.
お電話は何がいいですか？
아, おでんを 그, 水、
いやいや。
미지근한 거.
おでん水をもっと、
いやいや、だから、
미진한 거 말고.
근데 여기는
オールおでん。
아,
だから、おでん、これ、これ、こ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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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건 몇 개 달락해라.
My name, name.
무가 유명하다. 무 하나씩 먹자. 무.
My name.
あ、あのね、
쓰리무.
아니, 나는 저거 꼬지까지 한 거.
はいはいはいはい。
おでん、焼き鳥。
はいはいはい。
아이, 그 국물 안 됐다.
いや、だけどおでんって 言うおでんどれ？
아, 그래 국물이 안 된다는 게
어, 이 새끼 はい밖에 안 된다니까, 이 새끼.
가만있어 봐, 국물 저거,
국물이 안 되네.
아니, 그냥 나는 요거 고기 하나 먹고
書いてある、ほ らほら。糸こん、
아,
싶다.
餃子、鶏卵、
보자.
만두, そう。
厚揚げ、大根って。
I want 肉. I want 肉.
あ、これね。
I want
これ、
筋
肉.
One。
筋、牛すじ。
어, スジ.
牛すじ
아,
牛す
one。
스지.
じ。
국물 안 준다, 야들은.
大きい。
국물 아끼다,
うん、大きい
어.
이거.
け大根。
は いはい。
근데 국물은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 게 훨씬 맛있다.
내
그게 많이
あ、ある。
うん。
내잖아. 육수를 많이 내는데 여기는
다음에 국물 그
これ
여기 무조건 간장
ほら、洗う。
粉入れ ようか。
베이스라서 그래.
뭐 국물을 추가한다.
국물 좀 더 달래라.
국물을 좀 달라.
그래서
국물 이렇게 해달래.
粉 粉粉。
스프 스프 스프.
スープスープ。
스프.
어.
スープスープ。
야, soup more please. 야.
다 된다 이거. 씨.
그렇구네.
니보다 낫지 내가. 어? 내가 콩글리시면 다 알아듣잖아.
아, 살짝만 드시고.
야.
ほいほいほい。
아, 이게 국물을 다들 안
그
はい、熱々い。
먹는갑다. Thank you.
뭐냐,
맞지? 같이 뜨겁다고.
これやろ、からし。
보성이가 경악을 했다니까.
이거 그래 되지.
아빠 대화가 돼?
이거 소임줄이다. 누가 오더라.
아이 스지다 스지.
からしさんが
내물라고.
이거 손 힘들다.
어, 스지
粉が。
소임줄이 이거 먹고.
맛있다.
이게 무가 맛있어.
入れて。
일본은 무가 유명하다.
아, 무는 진짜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건데.
철이다, 철이다. 와, 美味しいです。
美味しいです。
うまい、うまい。
うまい。
大根うまい。
大根美味しいでし ょ。
아, 이빠이 우마이.
はい。
うん。足りんかったこ入れるよか。
맞다.
大丈夫？
나는 그냥 이렇게 해야 되니까.
맛있어?
いい？とりあえず、それで。
うん、いいよ。
맛있어?
무 봐라.
入れる。
일본 무가 맛있다고 내가 그 유튜브에서 봤다니까.
야, 이거 두부 아니다. 치즈다.
나는 근데 무를 사 먹는 게 이해가 안 간다.
そうそう。豆腐ね。
<laughs> 여긴 판다 이거.
大根す りもあってもいい
그러니까 사 먹는 게다.
우리 엄마는 무를
んだね。
豆腐も美味しい。
좋아하거든.
맛있어요? 맛있어요?
美味しい、美味しいです。
오마이 이빠이.
今日何したい。
오이시 이빠이는 무슨 말이고? 맛있다 최대한.
어.
毎日 に大きいば私。
엄청 맛있다 이거지.
어.
あ、唐揚げ？
심하이다.
あ、間違えた。 からし？
Very very가 뭐고?
違う、毎日 私
심하이다.
Very가 일본어로 뭐고?
大根2個ずつだけよ。
그게 うまい가.
오마이.
あ、大根ついに
베리가?
아니 혼타이
2
어,
혼또
本ずつだけが来たろ。
very very.
Very very.
혼또 진짜로.
もう全部昨日終わった よ。
어. Very good 할 때 very.
だけど まだ今日2
Very good.
い や、そう、もう
本足りて。
혼또 이마이.
何日持たん よ。
그냥 이 하면 된다.
이 ください가
増えたら。
うん、 3 人でも2個まで。
내가 배운 게 부탁합니다.
お願いします가
ね。
うん。
그러니까 ください 뭐고?
부탁합니다. 뭐뭐 해주세요.
まあでもいいんじゃない？
해주세요.
어.
그게 부탁합니다라며 니가.
あれで。あ、大根高かも今。
그러니까 이게
高いよ、
ね。
비슷하지.
うん。
高 いよね。
아, 이게 상황에 따라 다른 거야?
やけいい、今。
座ってください하면 앉아주세요.
ただほら、前の八百屋じゃダメ。
아, 뭐뭐 플리즈네.
前八百屋さん
美味しいやん。
Please.
400 取られる。
あ、いや、高い。
지금 보리찬지 안 물어봐라.
まだ 400円ってまだいい。500 円取られる。
지금 보리찬지 물어봐.
うん。
あそこで400円やけど。
방금 먹었는데 시원해 보이거든.
そうだよ、400円。
보리찬지.
だけどして。
진짜.
じゃがいもは安かったけど
한국하고 똑같다 이거.
네가 물어봐라 그걸로.
ね、美味しく て。
내가
에이, 그거하고 다르지.
うん。
니 근데 사업자 카드 이거 쓰지도 못하는데 이거 왜 들고
全 部 大根2本も らう。
ね、大根やろ。
왔는데?
어제
여기
もっ と大きいけんね。
지가 갈아를 준다는데
ね。
<laughs> 여기는 계속 쓰는데 한국에서 쓰는데 여기서 못 쓴다.
小さいやったら200円でいいけ。
いや、大根上がるよ。
그럼 대구다 이거.
やっぱ今から 何もなくなってくるよ。
아, 근데 재밌다.
半大根やけんね。
네가 있으니까
ないとよ。
ね、ない と思う。
もう里芋はさ、今2個残っとったいね。
어찌됐든 말도 좀 하고 좀 들어갖고 이야기도
それで終わり。
それで終わり。
그래.
전해주고 이러니까
あ
もうタケノコが
재밌네.
아니 못
出るよ。
あ。あ、タケノコ が
알아듣네 임마.
이거 둘이 왔으면 못
出るね。そう言われた
うん、だけ
들어왔다.
ら。
안 들어왔지?
タケノコにするけんもう、
한둘이야.
出た出た。
里芋な し。
와서 둘이서만 이야기하다 갔지?
西村さん が食べとるよ。
아니 우리는 한국인 상점 이런 데를 그 김치찌개 먹다가
だけもう、里芋 そこでおらんけそこまで。
비빔밥 먹고.
結 構食べたがるよね。
그러니까 체육장이야 체육장.
야들은 국물을 먹는 문화가 아닌 게
なくなったら言っちゃうね。
そうそうそう。
숟가락도 안 준다 이가.
いや、人 が見 たらね、欲しくなるよね。
국물 자체를 안 먹네. 아까는 주던데.
美 味しいやん、 ねっとりして。
그거는 내가 들고 갖고 밥 시키갖고.
ネットして美味しいよ、
ね
아, 국물용이 아니네.
もう。
그래.
그것도 하나만 주더라 이거.
그래.
다 1인용이네 이게 보니까.
え。高いやろ。
高い。
존나
절대 이렇게 안 먹는다.
よく高い。
698円
내
같이
とか
거 따로 배치배치
해가지고
この
어,
먹지.
ところで。
어.
いや、 秋月やった ら
따로따로 해가
그래갖고 우리 이번에도
700円するもん ね。
そしたらもう割り合わん。
손님 오면 이런 찌개집 안 가.
た だ、あれがいいね。
음.
タケノコ。
하나 하나
삼계탕집이나 하나하나 나오는데.
아, 이불로.
小さくしてね。
아니까
심한성이네.
そしたらいつ持ってきたの、タケノコ。
아니면은 다 이렇게 먹는 건
プラスか。
えーって言ってたね。
아니까.
그렇지.
야, 저 수제 국수.
근데 어떻게 보면
タケノコ。
美味しくないけんいい。
이것도 우리가 몰라서 그런데 비매너인 거지.
絶 対茹で ないかん。
그렇지.
그치?
もう一回ね。
왜냐면 하나하나 하나를 해서 따로따로 시켜서
あれ、茹で 方がだんこ
따로 먹어야 되는데.
먹어야 되는데.
えぐすぎて、えぐ か っ
そうやろ。
근데 세 개를 한 접시에 다 먹으면 똑같지 않나?
た。
근데 보통 이렇게 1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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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1시간 동안 2시간
응.
私は頑張 るね。
동안 아까 가드처럼 좀 졸라 처먹고
諦めて ない。
諦めて
그래.
그러잖아.
ない、こいつ。
야, 우리
찌기나
夜中の。
もうかったね。
찌기나 방금 넣은 건
あれたまらんね。
またあれ、3、4人おったやん。
어때?
난 안 먹는다.
うん。
もう負けるもん。
ちょっと寝てないって。
쓰지. 니
ね
寝ない。 いや、だけんほ ら、夜
물에 들어 빠진 고기 안 먹지?
먹는데
食堂や ろ。
예, 많이 먹다 솔직히
そう やろうね、
느낌이 난다.
うん。
어?
多分ね。
で、帰ってきて、もう
느낌이 나.
맛있는데?
朝まで頑張ったやろ
아이가.
어,
ね。
맛있다.
쫄깃한 느낌이 난다.
私 はしたよ、
어, 좋다.
어,
5時半過ぎまで。
어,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もう無理と思うだけ、私。
와라마시 씨.
負けると思って。
あ、負けて れもうしたって
오마시는 뭔데?
ね、一緒やけんもう いいや
一緒やけんね。うん。
맛있는 밀린 거.
と思ってさ。
아, 씨. 오라 마시하고.
全然上がっとらん ね、こ
여러 가지 버리는 거.
어, 씨.
ね、これ。順位ね。
그래, 그. 와타마시.
今レベル7。
마시는
맛은 찍는 거.
え、今レベル7よ。
上がっとと。
上がったよ。 昨日まで4やったよ。
이게 다 똑같다.
うん、そうなん。
나 이거 편집 못 할 것 같다.
やっと7 よ。
ほら、見て。
솔직히.
되지.
아, 엠피즈.
어.
아하.
아.
この鉛筆
プレゼン、プレゼン。
아하.
今日
프레젠트.
프레젠.
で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하. Thank you. 오.
어.
오.
피.